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기의 승리로 나폴리의 세리에A 우승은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 승리의 중심에는 김민재의 뛰어난 활약이 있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1월 22일 오전 2시에 열린 살레르니타나와의 리그 19라운드 경기에서 나폴리가 살레르니타나의 빡빡한 수비를 이겨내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수비에서의 김민재는 오늘도 벽 그 자체였습니다. 지난 유벤투스도 가볍게 지원했던 김민재는 할권팀은 너무나 쉬웠습니다. 나폴리가 전반전 상대 수비에 고전하며 공격을 잘 전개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김민재가 공격에서도 뛰어난 상황을 만들어내며 상대를 당황시켰습니다. 전반 13분 김민재가 중앙에서 볼을 잡은 상황. 수비수들이 이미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전방으로 줄 곳이 없었습니다. 보통 저런 상황에서는 단조롭게 사이드로 공격을 전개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김민재는 달랐습니다. 상대의 키를 넘기는 패스를 하며 공격수에게 볼을 전달합니다. 23분에는 나폴리의 프리킥 상황에서 상대 수비벽에 막혔지만 김민재가 다시 볼을 받아 크로스까지 올리는 상황을 연출하였습니다. 이후 27분에도 김민재의 공격 본능은 대단했습니다. 오시멘에게 기가 막힌 롱패스를 전개했으나 아쉽게 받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상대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밖에 없는 패스였습니다. 전반전이 0대0으로 끝나는 듯 싶었으나 전반 추가 시간에 디로렌초가 선제골을 성공시키며 1대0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기세를 이어 후반 47분 오시멘이 추가골을 넣으며 나폴리가는 2대0으로 앞서갔습니다. 2대0으로 앞서간 나폴리는 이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며 리드를 지켜나갔습니다. 전반 비기고 있을 때는 김민재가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리드하는 상황에서는 굳이 나갈 필요가 없기에 안정적인 수비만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양팀의 공방이 이어졌지만 골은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았고 경기는 2대0 나폴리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유벤투스가 징계를 받아 승점이 삭감된 상황에서 나폴리의 우승은 조금 더 가까워졌습니다. 반드시 우승을 하여 김민재가 우승컵을 들어올렸으면 좋겠습니다.